한화건설이 지난 십육 일 세계 최대 규모의 PC 플랜트 준공식을 갖고 이라크 비스마야 신도시 주택 십만 호 건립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렸습니다. 한화건설 장한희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이라크 비스마야 신도시 건설 현장에서 진행된 준공식에는 누리 카밀 알 말리키 이라크 총리를 비롯한 사미 알 아라지 엔아이씨 의장, 조정원 이라크 대사, 김현중 그룹 부회장 등 이라크 정부와 한화건설 관계자 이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누리 카밀 알 말리키 이라크 총리는 오늘 준공한 PC 플랜트를 통해 김승연 회장을 비롯한 한화의 역량에 감탄하게 되었으며, 이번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수행을 위해 앞으로도 적극 지원해 나갈 계획이라고 전하고 PC 플랜트의 성공적인 준공을 축하했습니다. 이날 준공한 PC 플랜트는 세계 최대 규모로 외벽과 내벽, 슬라브 콘크리트 자재를 생산하는 총 세 개 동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이곳에서 하루에 사용되는 콘크리트 양은 육천사백 톤에 달하고 이는 레미콘 트럭 사백삼십 대에 이르는 규모입니다. 또한 칠 년에 걸쳐 생산하게 될 벽체와 슬래브 전체 길이의 합은 만 삼천 킬로미터에 달하며 이는 바그다드에서 서울까지의 왕복거리입니다. 한화건설이 지난 이천십이 년 오월 수주한 팔십억 불 규모의 이라크 비스마야 신도시 건설공사는 해외건설 사상 단일공사 최대 규모의 신도시 수출 일 호로서 백여 개의 협력업체와 천오백여 명의 국내 인력들이 함께 진출함에 따라 연인원 오십오만 명 이상의 일자리가 창출되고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성공적인 동반 성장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화건설은 이번 PC 플랜트 준공으로 비스마야 뉴시티 십만 세대 주택건설공사에 더욱 박차를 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이천십오 년부터 매년 이만 세대씩 오 년에 걸쳐 총 십만 세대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이라크 비스마야 현장에서 한화건설 장한입니다.